니코틴 중독부터 뭐 다양한 중독은 증세가 나타납니다. 그래서 나라에서 지원 사업이 다양하죠. 가까운 보건소부터 일삼사이 상담번호까지 치료를 해줍니다. 그러나 수영중독 말기는 눈빛이 더욱 뚜렷하며 반짝반짝 빛이 나는데요. 겉으로 티가 안 나요. 수영을 통해 개간차선을 해보자 인생 최대 업적을 남기기 위해 하루 모든 에너지를 수영에 다 쏟아 붓는데요. 가족 생일, 명절 행사, 집안일은 신경 안 쓰고 오로지 자신의 몸뚱아리와 수영 스킬에만 관심이 있습니다. 동호회에서는 잘한다 잘한다고 리스펙을 해주니 더 잘하고 싶은 욕구가 상승하지요. 회사나 가정에서 받아보지 못한 존경의 욕구가 스물스물 기어오르기 시작합니다. 기왕 여기까지 온 것 마스터즈 최강이 되고픈 욕심이 생기는데요. 직장보다 수영이 우선이라 점점 돈을 벌어오는 것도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. 술, 담배, 몰래 바람을 피냐, 운동만 열심히 한 게 무슨 죄냐라는 논리로 영원히 고칠 수 없게 되지요.